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Newcity 교리문답 삼십 번을 함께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기대하면서 들어가 볼까요? 구원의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합니다. 입술로만 믿지 않고 우리의 모든 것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의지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Newcity 교리문답 삼십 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복음이 말하는 대로 예수님만이 구원을 주시는 분임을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번지점프를 하고 있어요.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 떨어지는 사람은 무엇을 믿고 떨어지나요? 바로 발에 묶은 줄입니다. 이 장비가 믿을만하고 나를 붙들어 줄 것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을 때 그 줄에 의지하여 뛰어내리게 됩니다. 다른 말로 신뢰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를 반드시 붙들어 줄 것이라는 신뢰가 생길 때 우리는 줄을 믿고 밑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 낙하산을 메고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뛰어내리는 사람은 자신의 등에 매달린 것이 무엇인지 아무것도 모르고 뛰었을까요? 아닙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어떤 것을 신뢰할 수 없고 믿음이 생길 수 없습니다. 스카이다이빙을 할 때는 낙하산을 신뢰합니다. 낙하산의 설명서를 읽었고 어떻게 조작하는지 전문가 선생님께 배웠습니다. 그래서 땅에 착륙할 때 줄을 한번 잡아당기면 낙하산이 펼쳐져서 부드럽게 내려올 수 있을 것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도 성경이 말하고 알려주는 대로 그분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예수님 안에 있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신뢰하고 믿는 것. 그래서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 낙하산 박사가 있습니다.
나는 낙하산 박사예요. 낙하산을 어떻게 조작하는지, 얼마나 안전한지 완벽하게 알고 있지요. 하지만 나는 혹시나 낙하산이 끊어질까봐 못 뛰겠어요.
낙하산의 모든 기능을 꿰고 낙하산이 자신을 안전하게 해줄 것이라는 것을 알지만 결국 뛰지 못해요. 믿음은 머리로 알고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행동과 삶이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말씀에서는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신뢰하고 믿을 때 새 생명을 받습니다. 바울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나를 사랑하셨고 나를 위해 죽으셨으며 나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럼 질문. 여기에 두 사람이 번지점프를 합니다. 한 사람은 자신감에 넘쳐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뛰었어요. 한 사람은 혹시 줄이 끊어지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 때문에 주저하였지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뛰었어요. 둘 중에서 누가 안전하게 도착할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그 사람의 안전은 그들이 얼마나 자신감 넘쳤는지, 멋진 포즈로 뛰었는지와 상관없습니다. 오직 단단한 줄에 달려 있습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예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말씀에서 분명하게 알려주신 대로 예수님만이 구원을 주실 수 있음을 믿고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원해요. 오늘의 교리문답을 기억하며 한 주간 이렇게 기도해요. 첫째, 예수님만이 구원을 주시는 분이며 다른 어떤 방법도 없음을 믿습니다. 둘째, 예수님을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인격과 삶이 예수님을 의지하길 원해요. 셋째, 우리는 연약하고 작은 믿음이지만 구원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완전하시고 크신 능력을 찬양합니다. 가사를 묵상하며 함께 찬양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잠깐 퀴즈. 성경에 바울 선생님이 하신 말씀 중 나는 예수님을 믿는 이것으로 살아갑니다. 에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배운 문답을 암송해요. 부모님과 함께 마침 기도합니다.